안녕하세요, 리미입니다. 오늘은 음, 미니다꿍님이 보내주신 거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 음, 어쨌든 저를 위해서 이렇게 육백삼십 원이나 써주셨고요. 빠른 배송, 안전 배송 적혀 있습니다. 저도 어제 보내드렸고요. 이제 여기 제 주소를 제가 깜빡하고 못 가려버려서 어쨌든 여기 리미아님 돼 있고 보내요. 본명까지 가려드릴게요. 미니다꿍 이렇게 돼 있어요. 일단 한번 제가 뜯어볼 건데 음, 이렇게 뒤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되게 귀염틱한 거. 잠시만요. 이거 제가 같이 해도 되겠죠? 미니다꿍님도 광주 사시고 저도 광주 살아요. 그래가지고 소수한 물품 그냥 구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만날 수 있으면 만나죠. 미니다꿍 돼 있어요. 같은 광주라서 한번 만나 뵈야 되겠네요. 두께샷. 안 보이죠? 속샷. 헉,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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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우르르샷. 와, 대박 푸짐해요. 우와. 네, 일단은 소소한 먹거리. 절대 소소하지 않은데. 일단 소소한 먹거리와 여기 이거하고 미니어처 용품도 이렇게 있어요. 일단 미니어처 용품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께샷. 이거는 종대 도무송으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어, 어, 깔끔하게 되신다. 이제 제 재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두께샷, 속샷, 꺼내기샷. 대박이다. 대박. 자, 수제 그릇이랑 컵. 어, 컵도 수제 컵인가? 진짜 대박 푸짐해요. 어메요. 뭐죠 이거는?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컵이. 이게 우와 우와, 이거 뭐지? 어쨌든 이거 하고 이거, 이거 점토 사용한 건가? 스케르쿤이나? 뭐 여기는 컵. 못생긴 주의 아닌데 되게 잘 만드셨어요.
이렇게 수제 그릇이랑 있고요. 다음 표고버섯 토핑인데 이게 다 눌려져서 왔어요. 아, 근데 제가 어떻게든 잘라서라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표고, 표고버섯 토핑 두 개, 고퀄로 완전 고퀄, 그리고 서비스 <laughs> 덤이네요. 이건 스푼 레진 섞을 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생물의 하늘색과 보라색, 되게 곱다 입자가. 제가 알고 있는 생물보다 입자가 훨씬 고운 것 같아요. 어쨌든 하늘색과 보라색 대량, 저 없는 색 만들. 그리고 셀파 샐러드 파우더, 조그만한 마을 것처럼 생겼다. 어쨌든 주셨습니다. 다음 토핑 믹스. 음, 저한테 없는 것도 많아서 좋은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팥토핑. 우와, 진짜 잘 만드셨다. 팥토핑 진짜 잘 만드셨어요. 스틱도 주셨고, 이렇게 토핑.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디아이와이입니다. 네, 어, 어쨌든 제가 디아이와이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크 만들기 디아이와이 미니 닭궁 두께샷, 우르르샷. 뭐가 되게 많다. 체크리스트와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섞을판과 섞을 거 넣어주셨고요. 디아이와이 만드는 영상 되도록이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토핑과 샐러드 파우더, 그리고 스테이크 소스용 레진, 수제 레진인가 봐요. 지퍼백이 짱짱해서 좋다. 그리고 그릇, 어, 짱짱한 거 짱 좋습니다. 아, 드립 아니고요. 고기용 점토, 그리고 샐러드용 레진, 주제, 경화제 주셨습니다. 있고, 다음 복숭아 케이크. 이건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케이크 시트랑 섞을판이랑 섞을것, 그리고 체크리스트, 레진, 복숭아 토핑, 사용 설명서 있습니다. 그리고 와인 만들기, 와인잔, 레진, 사용 설명서, 체크리스트, 섞을판과 섞을 거 이렇게 있고, 점토는 천사 점토 있고요. 이건 아 피자 도우너 만들기 점토, 그리고 사용 설명서랑 체크리스트까지 미니어처 용품들은 이렇게 있네요. 디아이와이 대박이다. 다음 이건데 이건 수봉이 아니라 안에 뭐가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제가 안 그래도 지퍼백이 별로 없었거든요. 일단 크라프트, 크리프트나 크라프트였나 라벨지, 이게 견출지라고 안 돼 있고 라벨지라고 나와 있어요. 다이소 같은 데 가면은. 그래서 라벨지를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엑소 메모지 코오롱 스포츠, 코오롱 거네요. 두 장 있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짱짱한 메모 지퍼백 두 매와 투명한 오피피 저한테 없는 거거든요. 세 장이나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또 액팬이라서 아니다, 마감재는 제가 따로 잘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벌써 먹거리인데요. 먹거리 완전 짱짱 푸짐해요. 소소한, 어, 소소하지 않습니다. 대박. 대박. 콜라 맛 젤리, 콜라볼, 소소한 담배사탕. 우와 우와. 담배사탕 대박. 그럼 소개해볼게. 마이쮸 포도맛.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나 주셨어요. 대박. 먹거리를 이렇게 많이 주실 줄은 몰랐어요. 덕분에 먹을 게 많아졌습니다. 하하. 이렇게 마이쮸, 콜라볼 불량식품. 제가 이거 좋아하거든요. 육십일, 삼십팔, 사십사, 아, 삼십 개. 이거 알갱이, 삼십 알갱이 이렇게 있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콜라맛 젤리, 저도 이것도 좋아하거든요. 이건 하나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담배사탕. 이거 소다 같아요. 네, 소다네요. 이렇게 푸짐한 먹거리까지. 근데 먹거리는 진짜 짱 푸짐하게 주셨어요.
이렇게 완전 감사해요. <laughs> 어쨌든 이상으로 다꿍미니 주, 미니 다꿍님이 주신 교환 물품 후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빠잉. 감사합니다.